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신라호텔에 대해서 분석해 보겠습니다. 신라호텔이 주가가 최근에 굉장히 많이 폭락했어요. 여기서 보면 매출액을 한번 볼까요? 이천십팔 년도부터 이천이십일 년도, 여기 이천이십 년도에 지금 마이너스 영업이익이 천팔백억 정도 됐었죠. 그리고 이천이십일 년도에는 지금 흑자로 전환돼서 이 분기, 삼 분기까지 나왔는데 구백삼십억 정도 회복을 했어요. 지금 당기 순이익 보면 마이너스 이천팔백억 정도 수, 어, 적자가 났죠. 이천이십 년도에. 근데 올해는 구십사억 정도 흑자로 전환을 했죠. 이거 가지고는 주가를 좀 많이 올렸어요. 제가 봤을 때는 컨센서스 조금 봐도 지금 신라호텔 같은 경우는 뭐 거의 뭐 십만 원, 십이만 원까지도 애널리스트가 지금 긍정적으로 평가를 하고 있어요. 보면 뭐 중국 소비 둔화 우려하고 지금 악재가 나오고 있죠. 애널리스트들이 흑자 전환 뭐 이렇게 나오고 있지만은 알선 화장품 뭐 소비 둔화 뭐 보따리상 뭐 구매 뭐 여기 면세점 얘기도 많이 나오고 있죠. 이렇게 예, 월봉 차트 역시 보면은 주가를 좀 많이 올렸어요. 여기 한 칠만 원대 바닥을 찍고 주가를 한 십만 원대 올리고 그리고 주가를 좀 떨어뜨리는 그런 모양이에요 지금. 음, 그리고 주봉 차트 역시 보면은 음, 십만 원대에서 지금 거의 뭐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 개당 한 삼십 퍼센트라고 보면 돼요. 신라호텔 같은 경우에는. 그리고 차트가 좀 불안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어딘가 모르게. 이 신라 호텔 신라가 과거에는 신라호텔이었었는데 지금 호텔 신라로 상호가 변경된 것 같아요. 예, 신라호텔이 일봉 차트를 보면은 아, 이, 지금 네, 팔만 팔천 원 거의 뭐 구만 삼천 원에서 주가를 예, 폭락을 시켰죠. 칠만 사천 원까지. 그러면 과거 어디까지 갔냐면 거의 일 년 전 가격대로 지금 오고 있어요. 호텔 신라가 지금 코로나 때문에 지금 음, 곤욕을 치르고 있어요. 또 소액 주주들도 굉장히 고통을 받고 있고. 그럼 우리가 여기서 공시에 보면 소액 주주들이 이천이십일 년도 구월 삼십일 거의 삼 개월 전 공시인데 지금 십사만 칠천삼백구십일 분이 갖고 있죠. 십오, 사만 칠천 명이 가지고 있는데 호텔 신라가 이게 주식수가 총 발행 주식수가 삼천구백만 주예요. 그런데 소액 주주가 이천육백만 주 갖고 있고 육십팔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어요. 지금 삼천구백만 주인데 신용이 일 점 팔팔 퍼센트예요. 그리고 시총이 이조 구천억 정도 된다. 그리고 외국인 한 십이 퍼센트인데 이 보면은 뭐 삼성전자가 오 퍼센트 정도고 삼성생명이 한 칠 점 오일 퍼센트, 그리고 뭐 국민연금공단이 한 십 점 삼팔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죠. 뭐 계열회사 뭐 이런 거는 볼 필요 없는데 여기서 소액주주가 십사만 칠천 명이 가지고 있다.
거의 뭐 육십팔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러면 호텔 신라가 유통업인데 이게 지금 또 코로나 때문에 이렇게 캔들 차트가 예, 음봉으로 굉장히 심하게 나오고 있어요. 그리고 거래량이 지금 터졌어요. 이게 왜 터졌냐? 지금 안 좋게 해서 지금 어, 악재로 인해서 거래량이 터지고 있다는 게 물건을 계속 물량을 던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지금 주봉 차트 보면 이 차트가 이미 깨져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보면은 호텔 신라가 주가가 빠질 때 심하게 그냥 내리꽂는 그런 아주 안 좋게 지금 나오고 있어요. 보면은 계속 지금 올라갈 때는 아주 천천히 올라가고 빠질 때는 계속 그냥 한순간에 빠지는 그런 모양새를 볼 수가 있어요. 일봉 차트 역시 여러분들에게 뭐 매도할 기회를 절대 주지 않아요. 이 호텔 신라가 그만큼 시총이 이조 구천억이니까 기관들이 지금 호텔 신라를 떡주무르듯이 계속 그냥 뭐 자기 마음대로 던지고 싶으면 뭐 얼마든지 던지고 또 살 때는 조금씩 조금씩 매수해서 여러분들에게 고통을 주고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습니다. 호텔 신라를. 이 코스피 이백 위 안에 들어있는데 이조 구천억인데 이 지금 제가 호텔 신라를 지금 방송하는 이유는 단 한 가지밖에 없어요. 코로나가 쉽게 끝나지 않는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는 이런 어, 객실 관련주, 그리고 또 음, 기업 분석을 보면 호텔 신라가 또 여기서 볼 수가 있습니다. 기업 개요 보면 이 배당성을 많이 주지 않아요. 지금 네, 호텔 신라가 이게 악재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배당금이라도 많이 줘야 되는데 지금 배당금을 많이 주고 있지 않다. 그리고 알앤디 투자량이 호텔 신라가 많지가 않아요. 이렇게 되면은 기업이 투자를 계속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아, 이 기업은 미래성이 불투명하지 않냐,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지금. 그리고 여기서 보면은 상품 매출 유형을 보면은 면세점, 야, 면세점 지금 힘들고 있어요. 지금 공항을 지금 전국적으로, 아니, 예, 전 세계적 공항을 지금 차단하고 있죠. 코로나 때문에 걸리면 뒤져요 지금. 그렇기 때문에 예, 지금 어, 코로나 이 보면은 거의 다 지금 어, 우리가 지금 어, 인간이 지금 해결하는 것보다 코로나가 더 빠르게 움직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 코로나가 지금 단기간에 끝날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지금. 근데 식음료, 뭐 면세점, 뭐 특히 호텔 객실 쪽에는 뭐 치명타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거의 다 이쪽에 종사자 하시는 분들이 아주 힘든, 네, 그 시절을 보내고 있는데 벌써 이 년째 보내고 있다는 거죠. 이렇게 되면 심리적으로 멘탈이 나갈 수가 있습니다. 그쪽 종사자분들이. 그리고 여기에서 보면 또 여행업이 또 호텔 신라가 많아요. 그러다 보니까 시총이 지금 거의 오조 원대로 와 있어야 될 이 호텔 신라가 이조 구천억 정도 있다. 그럼 사업성이 불투명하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한번 뺄 때 지속적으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구 일 동안 지금 호텔 신라를 빼고 있다. 이렇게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차트가 무너지고 지금 뭐 캔들 차트가 어지러워요. 지금 어디로 튈지 몰라요. 근데 소액주주는 십사만 칠천 명이 가지고 있다. 거의 칠십 퍼센트 정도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신용은 많이 들어오지 않고 있죠. 이조 구천억인데 그만큼 시총이 작으니까 어떻게 하겠습니까? 주가를 한번 내릴 때는 폭락시키는 거예요. 여러분들이 뭐 멘탈 무너지게. 그래서 이런 호텔 신라는 어디까지 떨어진다? 월봉 차트 보면 답이 나와 있어요. 그 전에 육만 원까지 떨어뜨렸죠. 코로나 나올 때 이천이십 년 삼월 달에 육만 원까지 떨어뜨렸는데 이, 이 육만 원을 지금 쌍바닥을 찍을 가능성이 아주 높아요. 예, 오늘의 포인트를 바로 여기서 잡아드리겠습니다. 호텔 신라의 호재는 이조 구천억 정도의 시총이 작다. 예, 거의 오조 원까지 상승할 수 있는데 이조 구천억 정도면은 지금은 예, 저평가되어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미 한 삼 년 정도는 기다리셔야 돼요. 그래야 저평가될 수 있다. 근데 그때는 이미 십만 원을 돌파하고 있겠죠. 그런데 우리가 어디서 지금 굉장히 고통받고 있냐? 주가가 상당히 많이 하락하고 있다. 그럼 어디까지? 육만 원대까지 쌍바닥을 찍을 가능성이 있다. 왜? 여기 증거가 있습니다. 이렇게 거래량이 계속 많아요. 호텔 신라가. 이거는 기관들이 계속 던지고 있다는 거죠. 국민연금공단이 십 퍼센트 이상 가지고 있기 때문에 호텔 신라는 계속 지분을 던질 가능성이 있다. 그럼 어디까지 빠진다? 이 오만 원에서 육만 원대까지 뺄 가능성이 아주 높은 종목이에요. 이 종목은 굉장히 위험한 종목입니다. 개인들이 지금 멘탈이 무너져서 지금 던지라고 지금 강요하고 있어요. 던지면 누가 사냐? 외국인하고 기관이 또 사들이죠. 그때부터는 어떻게 된다? 주가를 끌어올리는 게 아니라 그때는 배당금을 많이 준다는 거죠. 배당금을 노리고 있는 거예요, 지금. 근데 개인들이 많이 가지고 있기 때문에 지금 배당금을 많이 주고 있지 않아요. 기업에 어 그리고 흑자가 나게, 나고 있지만은 순이익이 보면은 그렇게 흑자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그거 하나로 주가를 끌어올렸어요. 지금 예, 과부하가 걸린 거죠. 굳이 여기 십만 원대까지 끌어올릴 필요가 없었어요. 팔만 오천 원대까지만 올렸다가 그 다음에 예, 다시 박스권에서 행보를 하고 있었어야 돼요. 그게 정답이에요. 근데 지금 주가를 십만 원까지 오버슈팅까지 올렸다 보니까 무리하게 끌어올린 거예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계좌가 마이너스 이십칠 퍼센트까지 호텔신라가 나오고 있는 거예요. 유통업이 그렇게 어, 좋은 어, 종목은 아니에요. 이 종목이. 매, 물론 뭐 매출액이 좋아요. 뭐 오조 원까지도 나올 수 있는데 그건 전체적인 매출이라는 거죠. 영업이익이 그렇게 많이 어, 긍정적으로 볼 수가 없습니다. 순이익도 역시 이렇게 이걸 안정적으로 잡아가려면 오 년 정도는 여러분들이 호텔 신라를 매수해서 오 년 정도는 기다려야 돼요. 기다리다 보면은 배당금을 많이 줘야 되는데 배당금을 많이 주고 있지 않다. 왜? 개인들이 육십팔 퍼센트 갖고 있다. 그러면 이 삼천구백만 주에서 이렇게 가다 보면 어떤 현상이냐. 무상증자도 나올 수 있다는 거죠. 그 무상증자의 호재를 나오기까지는 주가를 어디까지 떨어진다? 육만 원대를 깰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면 신규, 음, 호텔 신라를 매수하시고 싶은 분들은 육만 원, 육만 오천 원대에서 조금씩 조금씩 발을 담그셔야 돼요. 이 가격대에 한 방에 한번 찔러 보셔도 여러분들이 음, 수익을 줄 수가 있습니다. 왜? 어차피 십이만 원대까지 갈 거니까, 안 가도 십만 원 갈 거니까, 안 가도 팔만 오천 원 갈 거니까, 이때부터는 배당금을 많이 줄 가능성이 거의 삼 퍼센트의 배당금을 줄 수 있다는 거죠. 그거는 삼 년에서 오 년 뒤를 보는 거예요, 지금. 근데 선 반영이 굉장히 많이 됐다는 거죠, 차트상. 그러면 이렇게 차트가 지금 무너졌어요. 이건 차트 볼 필요가 없습니다. 뭐 현재가창 무엇을 봐도 호텔 신라는 지금 어떠한 처방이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 처방은 어디서 나오냐? 바로 월봉 차트에서 나오는 육만 원을 찍어야 돼요. 이 육만 원을 찍지 않고서는 개인 투자가들이 십사만 칠천 명이 절대 매도하지 않아요. 여기서 멘탈이 안 무너져요. 이 호텔 신라는 삼성전자도 지분을 오 퍼센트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래서 육만 원을 찍었을 때 여러분들이 멘탈이 무너지지 않고 그러신 분들은 십이만 원까지 목표 주가를 볼 수가 있다. 호텔 신라는 팔만 오천 원, 팔만 오천 원, 그리고 십만 원, 십이만 원까지도 볼 수 있는데 앞으로 삼 년, 오 년 정도 장기로 가져갈 종목입니다. 그리고 호재는 시총이 작아요. 이조 구천억 정도 되면 한 육만 원 정도 되면 이조 원이 깨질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그러다 보면 긍정적으로 계속 나올 수 있는 거죠. 지금은 칠만 사천구백 원, 앞으로는 비관적으로 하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은 가격대는 팔만 오천 원, 십만 원, 십이만 원대까지 볼 수 있다. 삼 년은 기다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호텔 신라는 호재나 뭐 이런 거에 민감하게 볼 수 없습니다. 이건 가격대만 보시면 돼요. 호텔 신라는 육만 원만 되면은 그냥 일 차적으로 한번 세게 그냥 몰빵할 종목입니다. 배팅을 과감한 배팅이 필요한 호텔 신라고 육만 원이 바로 깨지면은 들어가셔야 돼요. 이 가격대 쌍바닥을 찍을 가능성이 매우 높은 호텔 신라입니다. 오늘은 이 호텔 신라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좋아요, 구독 팍팍 찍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